받으면 돼.
둘, 셋.
주간 아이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광.
미주입니다. 우! 여러분, 오늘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렛츠 페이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좋아요. 자, 개인 인사 다 바로 가보죠.
네, 저부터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VERIVERY 리드 보컬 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은광 선배님의 아들 동헌입니다.
왜일까?
동생 해줘, 동생. 아, 죄송해요.
호영입니다.
호영 씨.
네, 안녕하세요. VERIVERY 막내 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VERIVERY 메인 보컬 현우예요.
네.
안녕하세요. 은광 선배님 동생 용승입니다.
자, 이 얘기는 나중에 꼭 보고서 하면 알아요, 여러분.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 우리 VERIVERY가 좋은 소식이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뭘까요?
아, 깜백!
깜백?
깜백? 맞아요, 맞아요.
깜백.
당당하게 해요.
그렇죠.
네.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저희 VERIVERY가 컴백합니다.
5월 16일에 컴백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는 뭐 공지가 많이 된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좋아요.
신곡 소개도 좀.
뭐, 어느 정도 뭐.
네.
저희 신곡이 또 조금 들려드렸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거 알아요?
네네.
아, 알아요, 알아요?
아세요?
다행이네,
아세요?
네. 그거랑 분위기가 굉장히 비슷하기도 하면서 뭔가 좀 반전도 좀 있는.
아, 저는 진짜 근데 개인적으로 무대를 봤잖아요.
그렇죠.
깜짝 놀랐어요. 나 인트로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는 인트로가
진짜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되는.
아니, 놀랐어.
저도.
너무 좋아, 진짜.
아, 또 그 친구 좋아하시잖아요.
아니, 네, 좋았는데, 아까 그것 때문에 조금 좀.
내가 말리겠어. 자,
자, 아무튼, 네, 오늘도 우리 VERIVERY와 배러의 밸런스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저희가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서 미리 배러분들의 취향을 좀 알아왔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를 가장 잘 맞히는 분에게는요, 추후 업로드되는 주간아 영상의 썸네일을 장식할 수 있는 특전을 저희가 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진행 방식은요. 문제는 총 3문제로 문장 A, B 두 개의 선택지가 있는데요.
네.
문제를 들으시고 배러분들이 더 많이 선택했을 법한 것을 고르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공개한 뒤에는요, 배러의 마음을 맞히지 못한 분들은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주시면 되고요.
네.
나머지 분들은 틀릴 때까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자, 눈 떠보니 강민이와 직장 동료가 된 배러.
와.
둘 중 더 놓이고 싶은 상황은 원하는 상황이에요.
되고 싶은
원하는 상황.
A. 직속 선배 강민.
B. 직속 후배 강민.
아, 잠시만.
아, 이거 힘들다.
야, 이거 냥냥한 선배미가 좋을 건지.
어려운데?
그거나 그거나
후배가 좋을 건지.
후배가 좋을
아,
전 정했습니다.
이미 투표가 다 돼 있는 거죠?
돼 있어요.
네, 돼 있습니다.
일 못하는 선배가 좋냐? 일 못하는 후배가 좋냐?
둘 중 하나군요. 못해요. 잘해요.
이거죠.
자, 배러분들과 마음이 맞아야 돼요.
못하는 거잖아요.
네.
자, 하나 해볼까요?
결정하셨나요?
네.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배.
에이.
B지.
오,
이건 B지.
선배죠.
4대2.
네, 4대 2고요. 일단 A 선택하신 분들 왜 A 선택하셨죠?
아, 배러들은 뭐 사실 강민이 어떤 상황에 놓이든 강민이가 오빠이길 바라는 마음이 있지 않을까.
네. 아, 그건 사실
선배이길 바라는 마음.
아, 오빠이고 싶은 마음.
오빠이고 싶어하는 마음.
아, 좀 선배면 그냥 편하게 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쉬운 선배잖아요. 그래서 아마 A를 고르지 않았을까. 저도 저
본인이 본인을 쉽다고 생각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착한 선배. 네.
이거 다 있네.
B는
강민이가 또 영원한 막내 타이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연하, 강민이 애기다라는
맞아요.
연하.
인식이 배러들한테 있어서
네.
아, 반전 없이 그대로 또
B일 것 같습니다.
그대로일 것이다.
애기이고 싶다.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네.
저도 그 생각입니다. 뭔가 오빠미가 없기 때문에.
맞아. 아니, 요즘 오빠요, 그래도.
오빠미랑 직속 선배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있죠, 있죠.
선배미.
아,
그렇죠, 그렇죠.
자, 과연
선배님하고 와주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직속 선배 일 못하면 힘들잖아.
후배 똑같아.
자, 과연 우리 VERIVERY 분들은 배러분들과 마음이 맞았을지.
네.
자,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A일 것인가 B일 것인가? 그 정답은 바로 B입니다.
들어가세요.
압도적으로 73.9%를 차지했습니다.
너무 압도적으로.
비슷하네요.
압도했어요.
네, 영원한 연안함을 원하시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또 가볼까요?
자, 어느 날 갑자기 배러에게 주어진 VERIVERY 7일 체험권. 배러의 선택은 A. 절대로 침대에 눕지 않는 용승처럼 갓생 살기. B. 침대에만 누워있는 계현처럼 편하게 살기.
아, 이건 좀 고민된다.
자,
이게 고민이 된다고요?
7일만 딱 경험할 수 있는 거잖아요.
7일만.
7일이지.
충분히 고민해주세요.
네.
당연히 쉬고 싶지.
골랐나요?
진짜 고민이네.
오케이.
자, 그러면 공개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A.
와, 나눴다,
야, 나눴어.
그렇네.
자, 일단
B예요.
아, 탈락이야.
A부터 들어볼게요.
왜냐면 배러들이 용승이처럼 부지런하게 사는 거를 굉장히 신기해하고 그렇게 한 번쯤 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아, 반응을 많이 바꾸셨구나.
저도 이거 많이 봤어요.
네.
오, 호영 씨도.
네. 그래서
네.
배러들은 이미 갓생 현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게 맞죠? 뭐야?
무조건 쉬고 무조건 쉬고.
오늘 진짜 월요일, 지금 월요일 날 지금 라이브 오느라 직장에서 고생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쉬자 배러들.
자, 우용승 씨도 같은 마음이시고요.
저는 배러들이 그냥 좀 쉬고 싶어 할 것 같아요. 평소에도 너무 열심히 하니까.
아, 똑같이.
배러들의 마음을 읽어준 거예요.
네. 자, 바로 또 발표할까요?
네, 과연 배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셨을지.
네, 두 번째는요.
자, 그래서 2대2예요. 두 분이 탈락합니다.
자, 두 번째 무려 66.03%로 B!
편하게 살고.
아, 그래도 나처럼 살고 싶다니까 좀 기분은 좋네.
자, 이렇게 두 분만 남았습니다.
와.
빵빵지입니다. 빵빵지.
여기서
네.
아, 하필 또
공공즈.
공공즈.
빵빵지.
여기서 두 분 중에 한 분이 탈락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두 분 다 탈락할 수도 있고 두 분 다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공공즈가 너희네 마음 잘 안다니까.
그럼.
어허. 과연 그럴까요? 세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어려운 거 아니야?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베러가 기획해보는 베리베리와의 스페셜 팬미팅은요.
아, 베러.
오.
A.
좋겠다.
감동의 새해 카운트다운 팬미팅.
오호.
괜찮네.
B. 로맨틱 크리스마스 팬미팅.
이건 그냥 B죠, 그냥 B.
나는 이걸 것 같아.
B예요? B예요?
B예요?
B요?
뒤에도 뭐, 뒤에도 그냥 알아서 들어주세요.
B예요? 네. 들어주세요.
이게
자,
과연 베러분들은 A를 선택하셨을지 B를 선택하셨을지 어떻게 선택하셨나요?
네.
자, 그러면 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런 B를 일단 선택하셨고요.
아이돌 크리스마스.
자, 이렇게 만약에 둘 다 탈락하시면 썸네일은 제가 들어갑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와 미주 씨가 저와 미주 씨가 들어가요.
나쁘지 않은데요?
네, 베리베리의 얼굴 들어가지 않고 저희가 들어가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바꿀게 한번 드릴게요.
아, 둘 중 한 명은 반대로. 둘 중 한 명만 반대로 하면 한 명은 들어가잖아.
아니야. 어떻게?
아니야? 바꿀게.
이대로 가는 것도 뭐 두 분 다
아, 저희는 완전 왜냐면 베러들이 크리스마스 되게 좋아해요.
그렇죠.
아, 좋아요?
저희가 항상 크리스마스 선물도 하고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내야 된다는 그 또 느낌이 있잖아요.
자작곡 선물도 되게 하고.
확신을 해요.
새해는 가족.
자, 과연 베러분들은 정말 크리스마스를 선택하셨을지, 마음이 통했을지,
네.
아, 이거는-
베리베리와 통했을지.
넘어오네.
자.
넘어와요. 네. 자, <laughs> 보겠습니다. 자, 정답은요?
정답은요?
무려 60.6%를 차지한 A! 감동의 새
진짜요?
아, 베러들
선택했습니다.
거짓말, 베러들 거짓말.
아, 이게 여기 위에 다 A, 여기 다 위에.
이게 크리스마스에는 선물을 받아봤는데 새해는 못 받아봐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말도 안 돼.
여기
베러들 왜 배신해놔.
아니,
내가 크리스마스 얼마나 좋아하는데.
자, 댓글 한번 보세요.
댓글 좀 읽어주세요. 댓글 좀 읽어주세요.
네.
다 틀렸어. 아, 진짜.
그러니까 새 출발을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커요.
그러니까.
아, 나 또 베러들 또 나이 안 먹고 싶어 하는 줄 알았지.
새 출발.
맞아, 베러도 나이 먹는 거 싫어하면서.
아, 카운트다운 날 새서 좋대.
아니, 크리스마스 좋아하는 건 베리베리고 우리는 새해 좋아해요. <laughs> 아니, 본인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 베러들 너무하네.
미안해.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동훈이 형 진짜 좋아.
자, 그러면 우리 사실 네.
A입니다. 이러시네.
아, 봐봐, 내가 한 명 바꾸라 했잖아.
네. 아, 그래도 베리베리의 썸네일인데 우리가 나올 수 없잖아요.
아, 아니, 베리베리 뒷모습 나오는 거 어때요?
그래서 좋은데요? 뒤통수.
좋다고요?
안 돼. 그럴 바에는 선배님.
베리베리.
그럴 바에는.
아, 웃기다.
네.
아, 어떡해.
하지만 우리 또 베리베리의 팬분들, 여러분들이 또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래도 살아남은
네.
아.
두 분이서
네.
그렇게 할까요?
네, 뒷모습으로
뒷모습으로.
연못에.
좋아요, 좋아요.
아니, 뒷모습 이거 어때?
연못에.
뒷모습.
괜찮다, 괜찮다.
아, 장난이고 뭐 두 분이서 네, 썸네일을 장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분씩 나와서 우리 팬분들께 잉크와 하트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한 명씩
한 명씩.
네, 한 명씩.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네.
그림 그리는 거야?
잉크 하면서 팬분들에게
아니, 아니.
링크 말고.
네, 여러분. 저희 이번 활동 Crazy Like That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링크.
제목 공개됐구나. 너무, 너무 놀랬어, 나 방금.
베러 안녕. 큐.
오, 귀여워.
되게 아니, 애교 되게 많으시다.
견디기 힘들잖아요.
안녕.
귀여워, 귀여워.
잉꾸.
귀여워.
잘한다.
잉크는 뭐야?
그래, 사랑해.
윙크랑 하트?
윙크랑 하트.
다들 잘하신다. 묵직하게.
네, 그래도 이번 활동도 함께 열심히 달려보도록 합시다.
그래요. 애들 곧 보자.
자, 그럼 이제 끝났나요?
자, 좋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배러분들에게 언제 만날 수 있는지
네.
네.
다 같이 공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 같이 그냥 요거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5월 17일 수요일 오후 7시 20분 MBC MN All the K-pop 밤 12시 MBC Everyone VERIVERY 주간아이돌 본방사수!
안녕.
안녕. <laughs>
따따.
아, 웃긴다.